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과 십오 장 두 장 말씀입니다. 십사 장은 십삼 장에 이어진 악성 질환인 차라아트에 대한 연장선상으로 크게 일 절에서 삼십이 절은 피부병 이후의 정결에 대해서 말씀에, 말씀하고 있고요. 삼십삼 절에서 오십칠 절은 곰팡이와 진균의 감염에 대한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십사 장을 채우고 있는 기본적인 신앙은 하나님께서 병든 자를 언약 공동체 안에 교제로 회복시키기 위해 만드신 은혜와 사랑의 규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십사 장을 읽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정결해진 사람들조차도 속죄의 제사 의식을 통해서만 거룩한 곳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은 삶과 죽음에 대한 미묘한 균형을 일깨워주는 장이기도 합니다. 우리 십사 장 오 절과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아멘. 이 말씀은 나병의 환부가 나음을 받아 정결함을 받은 자가 드려야 하는 정결 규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함을 받은 자는 새 두 마리를 준비하게 되는데, 여기서 새 한 마리는 죽임을 당하고 새 한 마리는 놓임을 받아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규례 가운데에는 정함을 받은 자는 자신의 병 역시 죽음으로 끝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으로 다시 하늘을 날게 되고 자유를 얻은 새처럼 자신의 삶 역시 하나님께서 살려주셨고 다시 자유하게 하셨음을, 결국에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삶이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한 의도가 숨어있는 정결 규례입니다. 이처럼 이 십사 장에 기록된 정결하게 되는 의식을 통해, 즉 두 마리의 새, 그리고 피와 물, 제사, 피와 기름 등은 모두 치유된 사람을 정결하게 하고 봉헌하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이 치유하게 된 예배자가 되는 정함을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새롭고 산뜻한 출발을 드릴 수 있게 해주는 의식이기도 합니다.
이전에 병들어서 공동체와 분리된 삶을 살았지만 자신의 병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셨다는 것은 다시 한번 공동체로 돌아갈 수 있는 회복을 제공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며, 무엇보다 건강함을 회복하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런 정결 의식은 없지만, 필요가 없지만 이 원리에서 우리가 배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다가, 살아가다 병들고 괴롭고 힘들었을 때 하나님은 언제라도 우리를 치유해 주실 수 있는 회복과 치유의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우리가 치유되었을 때 몸도 마음도 회복되어 삶과 예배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언제나 예배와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죽음에서 건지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셨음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clears throat> 의식이 교제를 회복한 것과 마찬가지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은 사람과 죄인인 우리들을 화목하게 하시고 또 죄인을 바로 믿음의 자녀와 하나 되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상기해야 됩니다. 우리는 바로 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주님께 예배함이 기쁨이 되는 것을 늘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바로 참된 기쁨의 삶인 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삼십삼 절에서 마지막 오십칠 절은 집안에 생기는 곰팡이에 대한 것입니다. 사람의 피부에 생긴 것과 마찬가지로 곰팡이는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소의 의식에 참여하는 것을 방해하는 문제로도 여겨졌었습니다. 피부병과 장막과 옷감의 오염에 관한 규례는 이곳에서는 이제 집을 포함하는 범위로 확대되어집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거처에 곰팡이의 징후가 보고되면 제사장은 그것이 부정한 곰팡이면 검사나 격리를 통한 진단을 하고 오염된 부분을 교체하거나 집 전체를 허물어 그 치료책으로 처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결화된 곳이 있다면 죽인 새의 피를 뿌리고 부정함의 제거를 의미하는 것으로 살아있는 새를 날려보내는 의식을 또한 같이 비슷하게 치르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 역시 오직 더러움을 제거해 주시는 분은 사람이 아닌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을 일깨워주는 의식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읽으며 우리의 죄의 더러움을 제거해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인간 스스로 죄를 없앨 수 없고 죄를 어떻게 치유할 수도 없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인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에서 다루고 있는 만성 감염, 생식과 관련된 유출, 월경, 그리고 신체적 배설들과 같은 매우 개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것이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것과 어울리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성과 성생활의, 성생활을 그에 합당한 장소에 국한시키고 있습니다. 율법은 변칙적인 성적 작용과 행태에 낙인을 찍고 결혼 안에서의 절제와 배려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이스라엘에게 성을 존중해야 하고 진지하게 다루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적 욕망과 육체, 육체적 상태는 반드시 통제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성행위는 고대 세계의 종교 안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가나안 땅에서는 이방 신전과 사원 안에서 풍요를 기리는 제사 의식의 일부가 바로 성행위였기 때문에 이런 이방 신전의 제사를 따라할 수 있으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버리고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방 신전의 제사를 따라할 수 있으므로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을 버릴 수 있는 가능성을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위험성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창조 질서 안에서의 모든 그 법칙 안에서만 합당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생활, 즉 하나님의 맺어주신 부부 안에서만 허락된 것을 기억하며 정상적인 것과 비정상적인 유출에 올바른 주의를 기울여야 하므로 이 장을 통해 강조하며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성생활은 인간 생활의 가장 은밀한 부분에 속하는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은밀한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생활 범위 중에서 하나님의 시야에 가려질 수 있는 영역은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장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십오 장에서 언급된 유출병은 모든 인간의 생식기와 관련된 병들이며 모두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세상에 가득한 온갖 성적 타락과 방종에 물들지 않도록 스스로 자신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하며 닮아가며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노력 또한 역시 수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적으로 흠없고 순결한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 또한 힘써야 함을 믿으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 레위기 십사 장과 십오 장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